우리는 흔히 노후 자금을 노리는 외부의 사기꾼을 경계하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60대 이상이 보이스피싱 피해 증가율이 가장 높고 사칭형 사기에 매우 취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밖에서 오는 위협에는 모두가 경계심을 세우죠. 하지만 만약 당신의 평생을 지켜줄 것이라 믿었던 성벽 안에서 가장 믿었던 파수꾼이 돌변해 당신의 심장을 겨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파수꾼이 바로 가족이라는 얼굴을 하고 있다면 말입니다. 오늘은 수십 년간 쌓아온 신뢰와 사랑을 한순간에 재로 만들고 당신의 노후를 송두리째 파괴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사람의 두 얼굴을 마주하려 합니다. 바로 당신의 자녀, 그리고 당신의 배우자입니다. 평생 공장에서 성실하게 일하고 정년퇴직한 박선우 씨. 그의 손에 들린 퇴직금과 매달 100만 원 남짓 들어오는 노령연금은 고생한 아내와 함께 보낼 평온한 노후를 위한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그는 안도감과 자부심에 젖어 생각했습니다. 이만하면 됐다. 이제 아내와 함께 조용히 편안하게 살 일만 남았어. 하지만 아내에게 치매라는 그림자가 드리우며 모든 계획이 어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일간지의 보도에 따르면 우리나라 65세 이상 10명 중 1명은 치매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더 이상 특별한 불행이 아닌 우리 주변의 보편적인 현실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내의 기억이 하루하루 흐릿해지는 것을 지켜보며 박선우 씨의 마음은 끝모를 불안과 슬픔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병간호에 온 신경을 쏟느라 정신이 없었고 믿음직한 장남에게 통장 관리를 맡겼습니다. 아들은 아버지 걱정 마세요. 제가 병원비랑 생활비 다 알아서 하겠습니다. 라고 든든하게 말했습니다. 그 말에 박선우 씨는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그래, 이럴 때 의지하라고 아들이 있는 거지. 내가 복이 많아. 장남은 처음 몇 달간 병원비를 착실히 내고 꼼꼼하게 영수증을 보여주며 신뢰를 쌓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자 아들의 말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약값이 생각보다 많이 드네요. 이번 달은 간병비가 좀 더 나왔습니다. 박선우 씨는 아들을 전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생하는 아들에게 미안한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요양병원 원무과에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박선우 어르신 병원비가 석 달치 600만 원이나 밀렸습니다. 이번 주까지 해결 안 되면 퇴소 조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순간 박선우 씨는 벼락을 맞은 듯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장남에게 전화했지만 아들은 받지 않았습니다. 은행에 달려가 거래 내역을 뽑아본 순간 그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아들은 병원비를 부풀려 돈을 빼내고 부모의 퇴직금과 예금을 자신의 사업 자금과 카드값으로 야금야금 빼돌린 뒤였습니다. 자녀 리스크로 인한 노후 파산. 이 바로 자신의 이야기가 된 것입니다. 그의 마음속에 마지막으로 남은 감정은 참담한 배신감과 자괴감이었습니다. 내 평생이 내 아들 손에 이렇게 무너지는구나. 두 번째 이야기는 40년을 함께 산 동갑내기 부부의 아내 이지연 씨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대기업에서 무사히 퇴직하고 두 사람은 그동안 함께 모은 자산으로 세계 여행도 다니고 소소한 취미를 즐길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 고생 끝, 이제 정말 우리 둘만의 시간이다. 그러나 남편은 아내와 단 한마디 상의도 없이 자신의 형제들에게 돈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동생네 가게가 어렵다는데 500만 원만 도와주자 는 식이었습니다. 이지연 씨는 썩 내키지 않았지만 평생 고생한 남편의 체면을 생각해 마지못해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한 번은 습관이 되었습니다. 남편은 아내 몰래 시동생의 자녀 학자금을 내주고 시누이의 생활비를 붙여줬습니다. 이혼 전문 변호사들은 바로 이런 상의 없는 일방적 재산 처분, 이 부부간 신뢰를 깨뜨리는 황혼 이혼의 핵심 사유라고 지적합니다. 어느 날 통장 잔고가 생각보다 훨씬 비어있는 것을 발견한 이지연 씨가 따져 묻자 그녀의 마음은 서운함과 당혹감으로 물들었습니다. 남편의 반응은 그녀를 더 절망케 했습니다. 내 돈 내가 내 형제들 돕겠다는데 당신이 왜 그래? 우리가 피를 나눈 가족인데 어떻게 모른 척해? 남편에게 우리는 없었습니다. 오직 나와 나의 가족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함께 모은 돈이라는 이지연 씨의 항변은 쪼잔한 아내의 불평으로 치부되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깊은 소외감과 분노로 변했습니다. 나는 이 사람에게 평생 동반자가 아니라 그냥 돈 관리인에 불과했나? 결정타는 남편이 퇴직금의 상당 부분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조카의 사업 자금에 투자한 사실을 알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이지연 씨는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20년 이상 동거 부부의 이혼율은 20년 새 2배 이상 급증했고 경제 문제는 성격 차이 다음으로 큰 원인입니다. 법정에 선 그녀의 마지막 감정은 슬픔과 체념이었습니다. 40년 세월이 이렇게 허무하구나. 이젠 각자 살 길을 찾아야겠다. 이혼으로 자산을 절반으로 나누자 부부 모두의 노후는 위태로운 벼랑 끝에 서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뒤통수를 맞은 두 사람의 안타까운 사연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비극이 왜 일어났는지 그리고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 끔찍한 비극들은 단순히 한 개인의 악의 때문만은 아닙니다. 첫째, 박선우 씨의 사례처럼 질병으로 인한 인지능력 저하와 맹목적인 신뢰가 만났을 때 비극은 시작됩니다. 판단력이 흐려진 부모에게 자식은 유일한 동아줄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둘째, 가족이니까라는 잘못된 통념과 재산 경계의 붕괴입니다. 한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 부모들은 노후 자금이 무려 55%를 자녀 결혼 비용으로 지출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자녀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는 문화는 자녀가 부모의 재산을 잠재적인 내 돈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위험한 토양이 됩니다. 셋째, 이지연 씨의 경우처럼 부부간의 치명적인 소통 부재와 일방주의 때문입니다. 수십 년을 함께 살았다는 이유로 재산 문제에 대한 투명한 대화를 생략하고 한쪽이 독단적으로 효도나 우애라는 이름 아래 공동의 자산을 처분할 때 그 관계는 파탄에 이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비극을 막연히 두려워하며 우리 애는 내 배우자는 안 그럴 거야 라고 외면해선 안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현실적인 방패를 준비해야 합니다. 첫 번째 방패는 자녀 리스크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바로 성년 후견제도를 단순한 법률 용어가 아닌 우리 가족 평화 유지 장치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만약 부부 중 한 명의 판단력이 흐려져 자녀에게 재산을 맡겨야 할 상황이 온다면 이는 다른 자녀들에게 불만과 의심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법원에 후견 개시 심판 청구를 하여 법원이 감독하는 후견인을 지정하면 특정 자녀가 재산을 마음대로 쓰는 것을 원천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자식을 못 믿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자녀들 사이의 불화를 막고 모두가 투명하게 부모를 돌볼 수 있게 하는 현명한 장치입니다. 만약 이미 빼돌려진 돈이 있다면 포기하지 마십시오. 법적으로 지정된 후견인은 부모를 대신해 증여무효 확인 소송 등을 제기하여 부당하게 넘어간 재산을 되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민법은 사기나 강박으로 유언하게 하거나 상속 재산을 부당하게 침해한 자의 상속 자격을 박탈할 수 있는 상속 결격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이는 부모의 재산을 노리는 불효 자식에 대한 가장 강력한 법적 경고장입니다. 두 번째 방패는 배우자 리스크를 막는 재무적 대화입니다. 퇴직 후 부부만의 재무회의를 정기적으로 갖는 겁니다. 단순히 돈이 얼마 남았는지 확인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여보, 우리가 앞으로 30년을 더 살 텐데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어? 혹시 각자 부모님이나 형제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리는 어디까지 어떻게 돕는 게 좋을까? 이렇게 구체적으로 합의하고 기록해두는 겁니다. 퇴직금, IRP 계좌 등 주요 자산은 공동 명의로 하거나 최소한 서로의 현황을 투명하게 공유하는 규칙을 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흔들리지 않는 나의 성을 지켜줄 최후의 보루, 주택연금이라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만약 자녀나 배우자와의 재산 갈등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우려된다면 주택연금은 가장 확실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집을 담보로 국가가 보증하는 연금을 나 자신에게 평생 지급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이 돈은 그 누구도 함부로 손댈 수 없는 오롯이 나의 돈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한 두 사람의 눈물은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가족 간의 사랑과 신뢰는 세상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 숭고한 신뢰를 지키기 위해선 역설적으로 명확한 재정적 경계와 원칙이라는 단단한 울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는 가족을 의심하고 감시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오해와 탐욕이 싹틀 틈을 주지 않음으로써 우리 가족 모두가 평화로운 노후를 맞이하기 위한 가장 지혜로운 준비입니다. 당신의 노후는 당신이 한평생 피땀 흘려 이룬 소중한 결실입니다. 그 누구에게도 설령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라도 허무하게 빼앗기지 않도록 오늘부터 당신의 노후를 지켜낼 단단한 방패를 준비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더 좋은 지혜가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힘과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